용암리 마을 회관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취약계층 주거 개선 사업 신청을 받고 있어서 주거 개선이 필요하신 분은 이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사춘기 시절 소녀의 꿈은 고향인 완도를 떠나는 것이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꿈을 이뤘습니다. 드디어 서울 청년이 되었죠. 그런데 몇 년 후
저는 그 용암리 이장이고요. 사진관을 또 운영하고 있고 또 완망진창이라는 팀을 운영하고 있는 29살 김유솔입니다.
눈 코 뜰 새 없이 바쁜 시골 마을 이장님이 되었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일단은 빨간 줄로 딱 해갖고 도시계획단은 딱 끝어줘야가 계획이 들어가.
응. 응.
그래야 군에서 이제 보상을 해주지. 그렇게 열심히 해. 뭐 그런 거 하나씩 해놔야지, 이장이요.
<laughs> 네.
뭐 여기가 좀 더 나와야 되냐, 좀
아, 처마가 없다고?
그런 것 같아.
아, 선배 이장님들이 하신 말씀이 그런 게 있었어요.
할머니가.
이장 일은 눈 뜨고 다닌 만큼 일이 많다고. <laughs> 하기 나름이라고.
이장 생활 4년차 잘하고 있을까요?
너무 잘해요. 진짜 뭐라고 칭찬할 수가 없어.
뭔 한마디도 안 해. 임을 하고 그러면서 잘해요. 진짜 잘해요. 그래갖고.
말할 것 없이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토록 떠나고 싶던 고향에서 이장으로 살고 있다니 그동안 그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땅끝 마을 해남에서 바다 쪽으로 한 뼘 더 내려온 섬마을. 여기는 전라남도 완도입니다. 비탈진 산 아래 바다를 내려다보는 작은 마을이 있는데요. 그 옛날 부둣가에 일자리를 찾아 하나둘 모여든 이들이 정착한 용암리 마을입니다.
이게 저희 마을이 옛날에 이 앞에 바다여가지고 김공장도 근처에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김공장에 일하러 오신 젊은 사람들이 직접 그 부록구집이라고 하거든요. 막 블럭을 직접 벽돌집 세워가지고 집 직접 지으셔서 사시다가 사람들이 모여서 생기게 된 마을인데, 여기 끝으로 가면 갈수록 사람들도 점점 빠지고 많이 또 안 사시고 또 위쪽이라 추운데 여기는 차까지 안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점점 좀 사람들이 좀 줄고 있어요.
최근에 여기도 이번에 그 가로등 새로 놨어요. 약간 동네가 밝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막 빛이 좀 안 들어오는데 이렇게 찾아가지고 또 이렇게 새로 넣기도 하고 그러고 있어요.
두런두런 동네 한 바퀴 순찰 중인 김유솔 이장님.
이 위쪽으로 이제 전 부녀 회장님이시고 또 이제 어머니 윤래 어머니 살고 계시고 또 여기는 이름 비슷한 윤자 어머니 살고 계시고 맨 꼭대기가 노인회장님 집이세요. <laughs> 하플이에요.
이 동네는 다 아시죠? 뭐 누구 누구 계신지.
네. 네, 누가 살고 몇 명 살고 이런 것도 다 알아요.
저 푸른 바다처럼 왕성한 젊음을 누리고 지금은 묵묵히 나이가 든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마을 곳곳에도 세월의 주름이 생겼습니다.
보면은 이렇게 오래 방치된 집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 많이 오거나 눈이 많이 오면은 좀 무서워요. 지금도 약간 불안불안하거든요. 이상하게 볼 때마다 조금씩 더 무너지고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이제 한 번씩 이렇게 날씨가 안 좋으면 한 번씩 이렇게 보러 와요. 이게 금방이라도 또 무너질 것 같아서.
썰물처럼 하나 둘 사람들이 떠나기만 하던 마을에 어느 날 밀물처럼 안겨든 푸른 파도. 그게 바로 유솔 씨입니다. 넘실대는 청춘이 마을에 새롭게 깃들었으니 이 마을 주민들이 얼마나 반겼을까요?
그래, 점심에요? 춥다.
조용하던 노인회관에 이장님 등장하니 웃음이 번집니다.
이번 주 수요일 날 눈 온대요. 그때 제설제 하나 남아있었죠, 회장님?
없다고?
아니, 제설제 하나 있어요? 하나 있죠? 그 혹시 모르게 내일 두 포대 갖다 놓으려고요.
이장님도 우리 저 꼭대기 산 사람 집들에 와봐서 알지만은 진짜 눈만 왔다면 우리는 외출을 못해. 그러니까 그런 것이라 줘야 우리가 좀 뿌려놨다가 좀 내려가기도 하고 그러지. 그리고
유달리 눈 소식이 잦은 올겨울, 산동네 마을인지라 어르신들 빙판길 낙상이 제일 걱정인데요. 손녀딸처럼 살뜰히 챙기는 이장 덕분에 안심입니다.
벌써 4년 차 늘 한결같답니다.
굴 한 두 망 갖고 오면 될까요?
한 망이면
한 망이면 돼요? 너무 적지 않을까? 사람 올 것 같은데 좀?
언제 설에?
응.
설에 우리 여기서
경로당에 갖다 주려고 내가 굴.
한 망이면 돼.
그러면은 한 봉다리만 갖다 되겠다.
아니 깐 걸로.
깐 걸로 한 봉다리면 되지.
너무 많이 해도 맛없어.
너무나 많이 갖고 오면 아, 꿀 한 망이면 돼.
그렇게 한 망이면
알았다. 그럼 우리 저 이장님 꿀 선사하려고?
예. 제가
여기 이장은 어째 이랄까 참말로 좋겠다.
시가지가 또 이 꿀 양식을 해.
뭔 저런 이장 있을까 이 참말로.
우리 어머님 다른 동네세요?
네. 저 항림 아파트 저 수협 쪽에 사는 이모고. 여기
아, 놀러 오신 거구나.
아, 놀랐어요. 그렇게 내가 여기 와서 이장님이 하는 것을 보게 진짜 잘하신다고 잘한다고.
잘해.
저래야가 이장을 했다는 그런 뒤로 그걸 남아갖고 있지.
잘해. 할 말이 있지.
우리 노인네들 진짜 앞뒤도 모르게 그냥 대고 이렇게 권해도 아유 어머니 그러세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자 하고 아이 그럼 좋지요 하고 우리는 또 따라가고.
맞다. 어떤 이장님이 이렇게 잘 들어준 이장님이 어디가 있다. 나 처음 봤고 막 그래요.
날마다 좀 보고 가. 날마다 와서.
많이 봐.
어느 하루만 오지 말고.
아, 진짜 처음 봤단 게?
내 손님은 그래도 이모 보고 오거든.
유솔 씨는 어느덧 마을 어르신들의 자부심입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이따 어머니한테 말, 어머, 너무 오늘 춥게 입고 다니셔.
귀찮게.
그래도 <laughs> 가세요. 여기가 약간 제 사무실 같아요. <laughs> 네. 여기서 마을 방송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방송할 때나 마을 잔치할 때는 저희는 마을 회관이 또 따로 없어요. 그래서 경로당에서 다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어머니들한테 이제 전달도 해드리고 일 수집도 하고 이러고 있어요.
유솔 씨는 완도 토박입니다. 나고 자라며 내내 본 바다도 시큰둥, 맨날 먹는 전복도 시큰둥. 그래서 서울로 떠났답니다. 그러다 6년 전 다시 돌아와 사진관을 열었습니다.
이제 목도리 이거 빼시고 외투 벗으시고 그렇게 촬영하면은 한번 찍으면은 한 20분 후쯤 나와요.
보정되고.
아, 보정 바로 해드리죠.
바로. 아니, 뭐 너무 안 그쪽은 안 보기 쉽게 할 수 있냐 그 말이지.
그럼요. 네, 고개 살짝.
서울에서 디자인 회사에 다녔던 유솔 씨는 손끝이 야무지고 미감도 남다릅니다.
모두가 만족하는 인생 사진. 벌써 완도 사진 맛집으로 소문났다고 합니다.
너무 하지 마 또.
아까 분명 멋있게 달라고 하셨죠? 지금 40대 아니세요?
<laughs> 오늘 한턱 쏘셔야 되겠는데. <laughs>
사진 못지않게 말솜씨도 예술입니다.
완도에 내려와서 사진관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게 막 너무 너무 쏘다녔나? <laughs> 그래서 이제 전 이장님이 이런 활동을 하는 걸 되게 좋게 봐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저희 가게 찾아오셔서 커피 한 잔 하자고 하셔가지고 잔뜩 쫄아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저한테 혹시 이장 해볼 생각 있냐 말씀을 해주셔서 이제 19년도부터 이장을 하게 됐습니다.
똘망한 눈매와 입매로 완도를 휘젓고 다니던 발랄한 소녀. 디자이너의 꿈을 안고 상경한 지 6년째. 그토록 동경하던 서울살이가 쓸쓸해졌고 문득 엄마 품 같은 고향이 그리웠습니다.
완도는 저희 고향인데 이 동네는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부터 사셨던 동네예요. 서울 갈 때도 걱정은 하셨지만 되게 쿨하게 보내주셨었거든요. 근데 반대로 완도에 내려오겠다고 하니까 막 한숨을 엄청 쉬시는 거예요. 왜 굳이 올라갔는데 할 것도 없는데 내려오냐 좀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아닌 척 하시지만 이렇게 활동하는 걸 보면서 막 자기 딸이라고 <laughs> 그러시는 것 같아요.
다시 돌아온 고향은 모든 게 새로웠습니다. 완도가 이렇게 예뻤었나? 여기가 내가 알던 거기가 맞나?
일단 그 전에 봐야겠지만
귀촌 후 한동안 그녀의 말 버릇이 이랬답니다.
기존 것도 사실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지역 특색이 좀 부족한가?
씨앗처럼 싹튼 그 마음은 완망진창이라는 청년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누군가는 지역 소멸을 말할 때 유솔 씨는 지역의 가능성에 눈 떴습니다. 그녀 덕분에 귀촌을 한 친구들도 많은데요. 그중 여동생도 있답니다.
오랜만에 내려오니까 완도가 좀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좀 평안한 곳처럼 보였어요. 그래서 다시 이제 완도에서 좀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완도에 다시 정착하게 됐어요.
올라가 보니까 너무 사람도 많고 시끄럽고 좀 복잡하다 보니까 너무 저는 좀 조용한 게 맞더라고요. 그래서 갔다가 내려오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 정착하게 됐습니다.
이 갔다 왔다 하니까 좀 이상하다, 뭔가.
네. 네.
돌청.
<laughs>
그녀는 말합니다. 특별한 삶은 특별시 밖에 있었다고 말이죠. 서울은 너무 빠르고 바쁘고 촘촘해서 온전히 나를 마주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오늘 왜 뽀송뽀송하지?
완도에 돌아와서야 유솔 씨는 제대로 반짝이는 청춘의 시간을 살고 있습니다.
밤 시간대 되니까 다 쳐다보는 것 같아요.
요즘은 핑크빛 가득입니다.
네? 아, 이거 <laughs> 제가 소개를 <laughs> 그 월불에서 소 키우시는 분이세요. <laughs> 아, <laughs> 제 남자친구예요. <laughs> 네.
위에서 직업군인 생활을 하다가 이제 재작년에 내려와서 같이 부모님과 같이 이제 소 키우고 있고 지금 그러고 있어요.
네. 제가 이제 두 번째밖에 안 되지만 나름 이제 베테랑이 된 것 같아요.
나중에 저 대신 이제 소밥 주고 이제 시키려고.
네.
<laughs>
아, 아, 부업으로.
부업 중이에요. 부업. 네.
완도에 내려와서 만난 남자친구 동훈 씨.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운동을 하다 만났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 모두 귀촌을 한 이후 생각지도 못한 인생의 큰 선물을 얻은 셈입니다.
오늘 알바비를 받아야겠는데요. <laughs>
어쩌면 고향은 그런 곳인가 봅니다. 요샌 말로 아직 긁지 않은 복권 같은 곳 말이죠. 지금 두 사람은 단단한 의지와 창창한 가능성에 두 발을 딛고 제 속도대로 걸어가는 중입니다.
완도에 이런 시골에 다시 내려가는 게 옛날엔 조금 좀 답답하다고 보는 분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오히려 조금 더 늦게 오면 늦은 거 아닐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다시 시골에 내려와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친구들도 되게 많아졌고 자리도 되게 빨리 잡고 있는데 사실 서울이나 시골이나 고민하는 건 똑같거든요. 근데 다들 조금 더 행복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완도에서. 그래서 그런 걸 보면은 완도에서 사는 거 진짜 괜찮고 나쁘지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다시 돌아온 바다가 이토록 아름다울 수가 없습니다. 두 사람은 내년 봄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얼마나 더 멋진 풍경이 이들을 기다리고 있을까요?
용암마을에서 가장 중심가 골목에 자리한 유솔 씨의 집. 오전 내 책상 앞에서 좀채 움직이지 않는데요. 이장님, 오늘은 뭘 하시나요?
원래는 그냥 맡겨버리면 되긴 한데 저희 마을은 이제 뭐 바다도 없고 이러다 보니까 마을에 이렇게 돈이 여유롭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한 푼이라도 <laughs> 좀 아끼려고 제가 원래 서울에서 디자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제가 해가지고 맡겨버려요. <laughs>
설날에 고향을 방문하는 사람들을 위해 환영의 의미로 현수막을 제작 중입니다. 이장이 되기 전엔 미처 몰랐던 일들이 새록새록 중요해지는 요즘. 유솔 씨는 하루하루 단단한 어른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한 번도 4년 동안 호칭을 빼고 부르신 적이 없어요. 거의 다 그러세요. 무조건 이장님, 이장님 해주시고, 저는 저희 마을 어르신들을 되게 존경하기도 하는 게 제가 이 마을에서 되게 거의 최연소거든요. 이 마을 자체에서도 최연소인데 항상 우리 마을의 큰 어른은 이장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처음에는 이장 일을 한다는 게 조금 너무 특이해서 조금 부끄러웠었던 때가 있었는데 오히려 지금은 이장님이라고 안 하면 더 어색해서 이제 누가 어디서 이장님 이러면 제가 이렇게 <laughs> 돌아와요. 저희 마을 아니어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어르신들과 함께하며 많은 걸 느끼고 배웠던 세월. 무엇보다 작은 마음이 품어내는 큰 힘을 그녀는 알고 있습니다.
치마는 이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쨍하니? 또 이렇게 노리개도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쁜데. 근데 또 뭐지? 이게 살짝 묻었어도 이쁘기는 색깔은 얘가 이쁘거든요. 밝고 이러니까. 이렇게 두 개가 이쁘더라고요. 어때요, 어머니? 괜찮아요? 네. 그럼 제가 살짝
화사한 의상에 머리 모양까지 꼼꼼히 준비하는 유솔 씨.
있어 보이고 좋아. 아, 이쁘다.
오늘은 특별한 사진을 찍어드리는 날입니다.
네, 어머니. 이거는 살짝 그래도 미소 웃어주셔야 돼. <laughs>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어머니. 어머니, 근데 지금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요? 제가 그대로 한 번 더, 하나, 둘. 조금만 더 웃을까요, 어머니? 눈도? <laughs> 한 번 더 마지막. 네, 됐어요.
건강할 때 찍어드려야 한다는 장수사진. 이장이 된 후 어르신들께 가장 먼저 해드리고 싶은 선물이었답니다.
지금 다 없어져. 못생겼어요. 지금 얼마나 얘가 못생겼는가. 애기 아빠가 지금 23년 올해 돌아가신 지가 이제 이설 넘어가면 23년 됐는데 아들보다 돈 사진관에서 영정사진 찍으면 돈 많이 든다고 큰아들보다 카메라 갖고 오라 해.
음. 네.
그래갖고는 이제 아팠을 때 갖고 왔어 아들이.
음.
그런데 나랑 같이 찍어야 된디 너희만은 화장해야 되니까 안 되겠다. 나머지 찍어주라. 막 마음이 바빠갖고 혼자 막 서들더만.
음.
그리고 막 바쁘게 서들더만 그러고 돌아가시더만.
음.
자식들에게는 선뜻 말하기 어려운 사진입니다. 허나 어르신들은 마음 한켠에 빈자리로 품고 사는 사진이죠.
인형들이 딱 난 생각을 어려가지고.
진짜 이거 작게도 하나 뽑아드릴까요, 어머니?
응.
어머님 머리 어때요? 제가 딱 그 드라이한 것처럼 올려버렸어.
머리 이쁘네. 예. 이쁘네.
괜찮아요?
김용님이 타겠다.
그쵸?
이래갖고 눈하고 잇모습하고 내가 볼게. 가한 거 아닌가?
탤런트인데요?
<laughs> 말이 가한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일하고 볼게.
예? 아니?
잇모습이 있고 김용님 타겠다.
응, 안 과해요.
눈하고 찍으라네. <laughs> 내가 볼게.
예쁘다. 자, 어머니 방금 여기 인숙이한테 보냈고 또 누구한테 보낼까요?
응.
공주.
공주한테도 보내고.
연락처 해봐야겠네.
유미가.
유미. 아, 전화 왔다.
응.
놀라신 거 아니에요? 빨리 <laughs> 말씀하시.
아니.
놀라실 것 같아.
여보세요? 그런 게 우리 저 용암 이장님이 사진관도 하거든. 그런데 엄마 영정사진을 찍어드린다고 오라 해서 왔어. 그런데 이렇게 이쁘게 찍어놨냐. 그런데 너희들한테 싹 보내준다고. 그러니까 보내주라 했다. <laughs> 이장님이 나 보낼지 모르지 엄마는. <laughs> 벨라 내가 봐도 어째 이쁘게 나왔는가 나가 좋아갖고 웃은다.
잘 나왔대요, 사진? 이쁘대요?
너무 이쁘게 잘 나왔다고 막 웃으면서 엄마 잘했네 그래.
진짜요? 아, 다행이다.
영정사진 하나 해주라 하라고 막 그래. 다른 사진 찍으러 온지 알고 그래 영정사진 말 안 했잖아.
아,
그렇게 엄마 글로 영정사진 하나 빼주라 하라고. <laughs> 이쁘게 너무 잘 나왔다고.
그래요? 어머니, 여기. 예쁘죠?
고맙습니다.
봄볕처럼 화사한 모습에 살랑살랑 마음이 춤을 춥니다.
정말 오늘 같은 날도 이렇게 자상하게 해주니까 우리 딸내들이 얼마나 좋은 PR을 하고 그러요. 그냥 한 것이 아니라 타고난 것 같아. 아니 진짜.
이장으로 타고.
예, 예. 천성으로 타고난 것 같아. 성격이 좋아. 느글느글해갖고. 조금 어쩌면 좀 불편하면은 욱한 성질도 있지. 여기서 젊은 사람들이 그러네요. 그런데 그런 게 안 보이더만.
타고났다. 속으로 마음만 그러자 이제 표시는 내가 안 해도 그래도 이제 오늘 이제 공개를 하지. 말을 해보라니까 내가 말을 하는 거예요.
이러니 100점짜리 이장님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겠군요.
이렇게 딱 찍어드리고 나니까 이제 해마다 이렇게 어머니들 모습 남겨드리는 것도 되게 저한테도 의미가 있고 또 되게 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누군가 엄청 마음에 들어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도 좋고 저나 이렇게 손녀나 자식들은 이렇게 찍는다고 했을 때 덜컥 겁이 들기도 하거든요. 왜 준비를 하시지? 막 이런 게 좀 그렇긴 한데 저도 오히려 이제 더 건강하시라는 마음에서 이제 장수사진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찍고 있어요.
이 얼마나 따뜻한 마음인가요? 오늘도 용암마을 골목길엔
여기다 걸어야 되지 않을까요? 바깥에?
이장님표 훈훈한 바람이 불어옵니다.
눌러 묶어야지.
네.
가만 있어봐, 일단.
반대쪽에다.
현수막 단정히 걸어놓고 자식들을 기다리는 용암마을 어르신들.
그거.
좋다. 이렇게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좋다? 불러주고. 그것은 뭐야?
이것도 해야 돼. 이제 뭐 할 것도 없는데 이렇게 막 하고 사라져버려.
날짜가 다가올수록 올해는 어떤 음식을 해줄까 고민 고민하실 테죠.
다녀오세요.
봄볕 같은 그 마음이 우리네 설날 아니겠습니까?
어머니도 가셔야 되는데 준학 가셨다면서요.
용암리 마을회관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취약계층 주거개선 사업 신청을 받고 있어서
주거 개선이 필요하신 분은 이장 연락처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용암리 마을회관에서 알려드립니다. 지금 취약계층 주거개선 사업 신청을 받고 있어서 주거 개선이 필요하신 분은 용암리 마을회관으로 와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처럼 조용하던 노인회관은 이장님 등장에 들썩입니다.
네, 저 용암리 이장인데요. 네, 그 저희 마을 혹시 쌀 나오는 거 있잖아요. 네네. 아, 경로당 말고 수급자. 네. 아, 설 지나서 나온대요. 설 지나서. 아, 기와.
오늘도 마을의 대소사를 미리 챙기는 우리 이장님.
거든요, 제가.
그러면 세상에 그러면 나 이제 집 그 금벌어진 거 그것이 일본 이제
어머니, 수급자 차상위? 신청해. 1번, 2번이 싱크대, 3번이 도배장판. 그렇게 해놨어요, 지금. 이거 어머니가 가지고 가셔가지고 하면 돼요.
가지고 읍사무소 가서
그냥 내시기만 하면 돼. 뭐 안 써도 돼요, 더.
안 되지라.
어르신들에게 우리 유솔 이장님은 뭐든지 바로바로 해결해주는 척척박사.
아니, 가봐.
이번 핸드폰 어디다 응.
이렇게 됐어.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누르면 돼요.
하면 이제 이렇게 전화 온다고. 이렇게 내가 받으면 되고 이제.
오늘도 손가락 하나로 뚝딱 해결했습니다. 어르신들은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우리 이장님 원더풀이라고 말이죠.
뭐라고 칭찬할 수가 없어. 딸, 우리 자식들은 다 멀리 살게 못 부려먹고요. 한데 옆에 있을게 하다 못하 뭐 전기따 만나래도 이장님 나 전기따만 낄 수가 없는데 잠깐 와서 해주고 진짜 너무 잘해서 너무 칭찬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젊은 게 확실히 빠르고 또 발달성이 좋고 얼른. 우리 누가 우리 이장이 참 우리 동네에서 그렇게 이렇게 했다 이 이장이 된게 이렇게 뭐 하면은 막 해서 동네에서 얼른 말해서 얼른 해주고 뭐 고치라면 얼른 고쳐주고 그러지. 어떤 이장들이 이렇게 했다 우리 옛날에는.
말할 것 없이 잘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완도에 애인도 없고 같이 결혼도 하겠습니다. <laughs> 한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앞으로 좀 봐주시고 열심히 하셨습니다.
잔소리 좀 해도 되나요? <laughs> 어머니들이 나이들이 좀 많으시다 보니까 이별을 준비하시는 모습들이 속상하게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막 아무렇지 않게 이제 웃는 가불어야지 이런 말 하실 때가 있는데 그런 말씀 마시고 하루라도 좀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좀 재밌게 저랑 같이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laughs> 들어요. 그러니까 잘 부탁드린다는 <laughs> 말인 것 같아요. <laughs>
4년 전 어느 날 전임 이장님이 건넨 운명 같은 한마디. 자네 이장 해볼 생각 없는가? 돌이켜보면 그 말 한마디가 삶을 반짝반짝 바꿔놓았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매일 말합니다. 용암리 이장이 되길 참 잘했다고 말이죠.
완도에서 사진관으로 먹고 사는 게 가능하나? 일단 사진관이 제 주업이라서 이제 사진관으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용역 사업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걸로 수익 창출을 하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장도 월급이 40만 원씩 나오거든요. 또 명절은 보너스도 <laughs> 나오고 그래서 살만합니다. <laughs>